언니 클럽 춤 보여주세요. 클럽 춤. 이거 이거 원래 그 이과들은 일 분면, 이 분면, 삼 분면, 사 분면 쳐야 돼서 사인, 코사인, 일 분면, 이 분면, 삼 몰라? 아. 아. 너희가 이래서 어린이라는 거야.
지우 누님의 호령 아래 동생들도 클럽춤에 도전한다.
가자. One, one, two, one, two, one, two, three, four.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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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빠가 훔쳐왔어요. 아빠가 보시면요? 큰일 나요. 이거 내보내시면 안 돼요. 머리요?
네.
그냥 딱히 꾸미고 왔다기보다는 원래
원래 태어났을 때부터 멋있었던 것이다.
이 저는 오늘 아침에 머리를 좀 정리하고 왔죠. 팔 대이 가르마.
오!
아, 제가 보기에도 부담스러워가지고 남자인 제가 보기에도.
아, 형 그게 바로 반한 거야.
일단 분량 욕심이 좀 많은 것 같고 방송에 많이 나오려면 좀 견제해야 되지 않나.
그렇게 분량 뽑기 전쟁이 펼쳐졌다.
저희가 혼성인데 저희도 남자 부원들이 있어요. 근데 웬만한 남자 부원들보다 잘 추는 것 같아요.
아, 진짜요?
영입, 영입하고.
칭찬에 힘입어 걸그룹 댄스도 선보이는 지안씨.
그때 그, 그 프리매치 날 다들 너무 바쁘고 엄청 이렇게 활기차게 막 일하시는 거 보고 아, 진짜 저 일 꼭 하고 싶다고 생각했어요. 나영석 피디님 롤모델로 삼고 있어서 그분이 이제 그 회사를 만드셨거든요. 거기 들어가는 게 좀.
아, 진짜요?
맏형 세찬씨가 수능을 마치고 돌아왔다.
아니, 지금 여기 어른 한 명, 어린이 아홉 명이어가지고 지금 대화가 안 통하거든요.
어, 운동하고 여행 갈 거 준비하고 중학교 친구들 네 명이서 가는데 그것 때문에 막 알바도 알아보고 있고 그러고. 저는 수능 안 중요해서 공부 안 하긴 했는데 확실히 수시가 편한 것 같아서 다들 내신 잘 챙겼으면 좋겠어요.
와.
어. 저희가 사실 경기 가고 목표로 하고 준비했었거든요, 중학교 때. 근데 저렇게 들어가셨다는 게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종환씨는 선배를 이기기 위한 만반의 준비를 마쳤다.
제가 시상식 책을 하나 저번에 사가지고 준비를 해왔었거든요. 저번 프리매치 때는 여기에 관련된 퀴즈가 별로 안 나왔었는데 이번 메인 매치를 보니까 여기 나오는 내용들이 좀 많이 나오더라고요.
말이 다 끝나기도 전에 명현씨, 책을 가로채 간다. 온몸을 다해 사수하는 종환씨.
아, 저 그 기본적으로 일단 저 노래 생각하고 왔고요. 노래 아, 아, 아. 아, 퀴즈, 퀴즈, 퀴즈. 퀴즈, 퀴즈.
세민씨 유독 카메라를 부담스러워하는데
세창이 형, 형도 앉아.
아니, 너무 부담스럽게.
옆에 있던 친구들이 용기를 북돋아줍니다. 조민씨도 발벗고 나서는데 세민씨의 어깨가 더욱 무거워집니다.